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9.9 뉴스에 대한 흥미로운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. 이 영상 누즈에서 제공한 것으로 한국은 도움의 손길을 안 줬다라고 신고한 사람이 있었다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. 자, 그럼 영상의 내용과 관련된 몇 가지 흥미로운 사실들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. 이 사건은 단순히 한 개인의 주장이 아니라 우리 사회에 여러 질문을 던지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. 과연 어떤 배경에서 이런 주장이 나왔을까요? 그리고 이 주장이 우리 사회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? 영상을 통해 자세한 내용을 확인해 보시죠. 영상을 보면서 여러분도 함께 생각하고 느끼는 바를 자유롭게 나눠주세요. 뉴스 내용을 접하면서 우리는 다양한 관점을 이해하고 더 넓은 시야를 가질 수 있습니다. 이 사건을 통해 우리는 사회의 여러 문제점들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. 과연 우리는 서로에게 얼마나 도움을 주고받고 있을까요? 그리고 진실은 무엇일까요? 오늘의 뉴스, 9.9 뉴스에 대한 이야기 함께 시청하시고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